다음은 A로부터 C가 생성되는 반응의 반응 메커니즘입니다. 케이원과 케이투에서 케이원과 케이투는 온도 T에서 반응의 속도 상수고요. A가 B로 가고 B가 C로 가니까 저희는 B는 중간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림은 온도 T에서 강철 용기에서 반응이 진행시킬 때 농도 시간 그래프를 나타낸 것이고, 지금 B가 농도가 낮고 일정하게 유지되는 걸로 봐서는 저희는 정류 상태 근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B에 대한 농도를 쓰시면 생성 속도는 케이원 A, 소모 속도는 마이너스 케이투 B이고 이게 영과 비슷하다. 이게 정류상태 근사법이죠. 자, 온도는 일정한 상태에서 기역, 니은, 디귿을 풀어보겠습니다. 케이원과 케이투를 비교하라고 했는데 현재 B의 농도가 증가하지 않고 낮지만 감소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첫 번째 속도 상수보다 두 번째 속도 상수가 크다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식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차 반응의 반감기랑 비슷한 식입니다. A의 농도가 삼분의 일로 내려가는 거죠. 저희는 이제 전체 반응을 보시면 A가 C로 가고요. 고유 반응 속도식을 세워봤을 때 V는 A에 대해서 디에이 디티고요. A에 대한 소모 속도식은 첫 번째 단계 케이원 A로 나타날 수 있고, 우리는 A에 대한 일 차 반응임을 알았습니다. 따라서 적분 속도식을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이때 티투에 대해서 농도를 대입해 주시면 엘엔 삼분의 일은 마이너스 케이원 티투, 따라서 티투는 엘엔 삼 케이원입니다. 그래서 니은번도 정답이고요. 자, 디귿번 티원에서 티쓰리 B의 농도가 일정하다면 이게 정류상태 근사법이죠. 그래서 티투에서 B의 농도를 물어봤는데 우리가 아직 안 쓴 조건이 있죠. 티투에서 A의 농도는 삼분의 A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B의 농도를 삼 케이투 케이원 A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디귿번도 정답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입니다.